반갑습니다, 여러분. 김이림 선생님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금달의 타령 이 차 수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금달의 타령 노래를 불러보았고요. 그리고 가사에 대해서 알아보고 금달의 타령에 얽힌 이야기에 대해서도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금달의 타령이 서도민요인데요. 이 서도민요의 특징을 알아보고 그 특징을 살려서 노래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수업을 되새기면서 금달의 타령 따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금달의 꿈, 금달의 꿈, 금달의 꿈, 금달의 꿈, 금 달아졌네. 보고 치고 보고 치고 이옥녀 아가씨 보고 지고 금달의 꿈, 금달의 꿈, 금달의 꿈, 금달의 꿈, 금 따라졌네. 못 잊겠네, 못 잊겠네. 금달의 도련님 못 잊겠네. 금달의 꿈, 금달의 꿈, 금달의 꿈, 금달의 꿈, 금 따라졌네. 천지 만물 생긴 후에 부모 밖에 또 있나요? 금달의 꿈, 금달의 꿈, 금달의 꿈, 금달의 꿈, 금 따라졌네. 부모 은공 모른다면 금수엔들 피할 소냐.
금달의 타령이 서도민요라고 했는데요. 오늘은 이 서도민요의 특징을 집중적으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 보면서 같이 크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심가 토리의 특징을 표현하며 노래를 불러봅시다. 어, 우리는 분명 오늘 서도 민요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기로 했는데 왜 수심가 토리일까요? 라는 의문을 가질 수가 있는데요. 밑에 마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심가 토리는 황해도와 평안도 지역에서 전래되는 민요의 음악적 특징으로 레미솔라도로 구성되어 있고 라음에서 떠는 소리를 내는 것이 특징입니다. 황해도와 평안도 지역에서 전래되는 민요의 음악적 특징을 수심가 토리라고 합니다. 여기서 수심가란 구슬픈 노래를 뜻하고요. 토리라고 하는 것은 우리 언어에서, 우리말에서 표준어가 있고 각 지역별 사투리가 있듯이 지역별로 그 음악적 특징이 다른데 그 특징을 토리라고 합니다. 서울, 경기도, 충청도 지역을 경기도 토리라고 하고요. 그리고 함경도, 강원도, 경상도 지역을 메나리 토리라고 합니다. 그리고 전라도와 충청도 이남 지역에서 전래되는 민요의 음악적 특징을 육자배기 토리라고 하고요. 그리고 제주 민요는 그냥 제주 민요 해서 이 황해도와 평안도 지역에서 전래되는 민요의 음악적 특징을 수심가 토리라고 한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수심가 토리의 특징을 살려서 노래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금달의 꿈 금달의 꿈 금달의 꿈 금달의 꿈 금 달아졌네. 보고 지고 보고 지고 이옥녀 아가씨 보고 지고 금달의 꿈 금달의 꿈 금달의 꿈 금달의 꿈 금 따라졌네. 못 잊겠네 못 잊겠네 금달에 도련님 못 잊겠네. 금달의 꿈 금달의 꿈 금달의 꿈 금달의 꿈 금 따라졌네. 천지 만물 생긴 후에 부모 밖에 또 있나요? 금달의 꿈 금달의 꿈 금달의 꿈 금달의 꿈 금 따라졌네. 부모 은공 모른다면 금수엔들 피할 소냐.
자, 이번에는 수심가 토리의 떠는 소리와 육자배기 토리의 떠는 소리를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 육자배기 토리는 어느 지역 민요라고 했었지요? 네, 전라도와 충청도 이남 지역에서 전래되는 민요입니다. 수심가 토리 금달의 타령에서 떠는 소리는 꾸웅 하고 짧게 떨어줬습니다. 육자배기 토리에서 떠는 소리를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기둥 당기둥 당기어 당기둥 당기둥 당기어 산에 올라 옥을 캐니 당기둥 당기둥 당기어 기름 좋아 산옥이냐 당기둥 당기둥 당기어 산에 올라 도라지 캐니 당기둥 당기둥 당기어 들고 보니 산삼일세 당기둥 당기둥 당기어 당기둥 당기둥 당기어 당기둥 당기여 꽃을 꺾어 머리 꽂고 당기둥 당기둥 당기여 잎은 훑어 입에 물고 당기둥 당기둥 당기여 산에 올라 절구경하니 당기둥 당기둥 당기여 나를 보고 못 웃네. 당기둥 당기둥 당기여.
육자배기 토리로 된 둥당기 타령 들어보았는데요. 수심가 토리로 된 금다래 타령과 비교가 되나요? 수심가 토리는 잘게 떠는 소리로 부르고 육자배기 토리는 굵게 떠는 소리로 부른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오늘의 돌발 퀴즈 나갑니다. 오늘 수업 시간에 토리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했었습니다. 수심가 토리, 경토리, 육자배기 토리, 메나리 토리 등 설명을 했었었는데요. 메나리 토리의 지역은 어디일까요? 정답을 아시는 학생은 선생님에게 문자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수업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전문가 창으로 금달의 타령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고 지고 보고 지고 이옥녀 아가씨 보고 지고 금다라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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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다라전네. 못니 갔네 못니 갔네 금달에 도련님 못니 갔네. 금다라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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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달아졌네.
왜 생겼나 왜 생겼나 금달에 이옥녀 왜 생겼나.
금다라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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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달아졌네.
천지 만물 생긴 후에 부모 밖에 또 있나요?
금다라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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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달아졌네. 나는 시려 나는 시려 부모 형제도 나는 시려. 금다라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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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달아졌네.
부모 은공 모른다면 글수엔들 비할 소냐.
금다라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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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달아졌네.
오늘의 마무리 활동 들어가겠습니다. 수심과 토리의 설명 중 빈칸에 들어갈 말은 무엇입니까? 수심과 토리는 황해도와 평안도 지역에서 전래되는 민요의 음악적 특징으로 레, 미, 솔, 라, 도로 구성되어 있고 라음에서 떠는 소리를 내는 것이 특징입니다. 자, 이렇게 이번 시간에는 수심과 토리의 특징을 표현하면서 금달의 타령을 불러보았습니다. 등교 수업 때 금달의 타령 다시 한번 불러볼 거고요. 그때 온라인 수업을 얼마나 열심히 참여를 했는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